역전의 사나이님, 넌디님 안녕하세요. 드라이버 헤드 무게를 낮추면 스윙 웨이트가 내려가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구질이나 방향에도 영향이 있나요? 헤드가 빨리 덮여 왼쪽으로 갈까요? 음, 아니요, 아니요. 왼쪽으로 간다거나 오른쪽으로 간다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단 헤드의 무게를 낮춰서 스윙 웨이트를 낮추기 시작을 할 거 아니에요. 서서히 낮춰보는 거예요. 이 그램씩 낮춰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스윙을 하다 보면 최고 스윙 스피드가 나오는 구간이 생겨요. 헤드 무게. 그럼 거기에서 헤드 스피드가 빨라짐으로 인해서 헤드 무게가 가벼워지면 헤드 스피드가 빨라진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얼마나 꽉 쥐고 있냐, 살살 쥐고 있냐에 따라서 샤프트 휨도 달라지거든요. 왜냐면 관성의 법칙 때문에 그래요. 회전축이 많은 힘을 줘서 클럽을 잡고 있다면 샤프트는 되게 막 안 휘려고 들 거고요. 살살 쥐면 되게 휘려고 들 거예요. 헤드 무게를 가볍게 하고 나서 살살 쥐면 헤드가 무거워지거든요. 그때 최고의 스피드를 찾아서 공을 치게 됐을 때 왼쪽으로 가는지 오른쪽으로 가는지는 그립을 또 어떻게 쥐고 있느냐, 그리고 이게 interlocking이냐 오버래핑이냐, 손이 몇 호를 사용을 하고 이 면적을 얼마큼 사용하느냐에 따라 왼쪽 가는지 오른쪽 가는지, 그리고 그 사람의 백스윙의 높이라든지 그런 목의 유연성, 어깨의 유연성 등등에 따라서 다운스윙 시 이렇게까지 도는지 아니면 이렇게 돌다가 여기서 벽치고 치는지에 따라서 왼쪽이냐 오른쪽이냐가 정해지는 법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내가 답을 하기가 조금은 어렵다. 왜냐면, 왜냐면 질문의 질이 낮아. <laughs> 질문의 질을 높이면 그 질 아니야. 그 질을 높이면 제가 조금 더 많은 대답을 해줄 수 있어요. 질문의 질을 높이는 방법은 최대한 나에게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거지.